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좋은 의사는 어떤 의사일까요? 뭐 친절한 의사, 뭐 실력이 좋은 의사, 뭐 아무튼 뭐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일 수도 있지만 혹시나 이걸 보는 제 후배 의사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영상이긴 합니다. 의사는 기본적으로 실력은 있어야 돼요. 실력이 없는 의사는 좋은 의사의 기본에서 탈락입니다. 네, 저는 사실 환자에 대한 관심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늘 학생 강의를 할 때 꼭 얘기를 해주는 건데, 의사는 기본적으로 과학자입니다. 그리고 왜라는 질문에 대해서 찾아가는 과정을 과학이라고 저는 정의를 해요. 왜라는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관심이 있어야 돼요. 관심이 없으면 왜라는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옆에 어떤 사람이 막 화를 내면서 가요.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인데 저 사람은 왜 화를 내지? 잠깐 생각할 수는 있지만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 왜라는 거에 대한 답을 찾는 행동을 안 합니다. 그죠? 근데 좋아하는 이성이 있어요. 그 사람이 막 화를 내요. 그러면 왜 화를 내지? 무슨 일이 있나? 뭔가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나? 어떻게 하면 기분을 좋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그 관심이라는 게 그렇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환자가 왔어요. 환자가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환자가 왜 아플까라는 생각을 계속하면서 그거를 답을 찾고, 그러고 나서 그 답을 찾은 거를 환자한테 적용을 해서 좋게 만들어주는 그 일련의 과정들이 과학이고, 과학에서도 역시 의학이라는 과학이고, 그것을 잘 하려면 왜라는 질문을 가져야 되고 환자한테 관심을 가져야지 왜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레지던트 1년차 때 대장 파트를 돌 때였는데 수술을 하고 환자가 한 이틀째였어요. 저녁 때 이제 한 10시, 11시 정도에 저는 이제 정리를 하고 오프였기 때문에 집에 가려고 하는 순간 병동에서 콜이 왔어요. 어제 아침에 수술했던 환자인데 배를 되게 아파해요. 열은 어떻습니까? 열은 37.9도로 약간 미열이 있습니다. 그러면 수술 후 통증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실 수술한 지 이틀이 채 안 되는 환자가 수술 부위가 아프고 미열이 난다고 했을 때 대부분의 지금 현재 레지던트 선생님들은 그냥 진통제 주세요. 기침 열심히 시키세요. 좀 운동하시라 그러세요. 이러고 끝납니다.
근데 저는 저녁 회진 때 그 환자가 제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약간 좀 평소보다 다른 환자들에 비해서 좀 통증을 심하게 호소를 하시긴 하셨다는 생각이 딱 들었었어요. 관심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너무 집에 가고 싶었는데 그냥 포기하고 그래요? 한번 가볼게요. 그러고 나서 갔습니다. 보통은 가만히 있으면 별로 안 아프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는데도 끙끙거리세요. 그래서 만져봤는데 되게 아파하시는 거예요. 이거 심상치 않다 싶어갖고 제 윗연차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이러이러한데 한번 좀 봐주십시오. 그래서 윗연차가 왔는데 그 선생님이 이렇게 보더니 뭔가 이상한데 CT를 찍어보자 하고 나서 CT를 찍었더니 수술 후 누출, 리키지라고 하는 건데 보통 이런 거는 수술 후에 4일 이상 돼야지 많이 발견이 됩니다. 근데 수술한 지 이틀도 안 돼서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이 그 밤에 나오셨어요. 그리고 CT를 보고 응급수술을 했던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선생님께서 저한테 뭐라 그러셨냐면, 내가 교수직을 30년 가까이 하면서 정말로 수술한 지 이틀이 안 됐는데 수술 후 누출을 발견한 거는 네가 처음이다라고 하셨었어요. 그 정도로 저를 칭찬을 해주셨는데 자랑하는 게 아니고 환자한테 관심이 있어야지 그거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일반 환자들이 저 의사가 과연 나한테 관심이 있나를 아는 거는 진료를 받아보기 전에는 사실 쉽지는 않죠. 그죠? 근데 진료를 받아보면 딱 아실 거예요. 그리고 유방암 전문으로 하시는 선생님들은 워낙 경험이 많고 그 분들은 겉으로는 안 그래 보여도 뒤에서는 모든 거를 다 파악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되게 많아요. 이왕 내가 치료를 받을 때는 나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주는 그런 의사분한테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 의사분들은 환자들한테 관심을 갖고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해주는 그런 의사가 좋은 의사일 것 같아서 그런 내용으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